중학교 2학년 천재 이재영 4과 독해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184페이지 4과 독해 본문 지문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is it a light problem? 자, 이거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 글의 토픽 바로 빛입니다. 빛의 문제에 관한 것. 자, 그래서 볼게요. 자, look at this beautiful painting. It was created by <clears throat> BPP by <clears throat> BPP by 색칠을 해두고, 자, 이 그림은 유명한 네덜란드 화가 빈센트 반 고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자, 수동태죠. 그래서 수동태 표시합니다. Be created by. 이건 수동태. 수동태는 be동사 쓰고 뒤에 pp를 쓰면 됩니다. 만들어졌다. 표현 기억합니다. 자, 반고흐가 살았던 시절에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그러니까 반고흐를 왜 언급했냐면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 반고흐 시절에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하늘을 올려다보고 아름다운 starry night, 별이 많은 <clears throat> starry night, 별이 많은 밤을 볼 수가 있었다. 이해되겠습니까? Look up은 위로 올려다보는 겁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그 당시만 하더라도 밤하늘에 <clears throat> 별이 많은 밤을 볼 수가 있었다. 됐지요? 그 당시 이게 바로 빈센트 반 고흐가 살았던 그 시절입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다? How many of us? 얼마나 많은 우리 중에 사람들이 됐습니까? 의문사 겸 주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as 원급 as, as lucky as <clears throat> 반고흐만큼 행운이 있을까? 결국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다? 이 말의 의미는 반고흐만큼 행운이 없다. 그 말은 바로 위에 문장의 내용을 언급하지요. 많은 사람들이 밤하늘의 별을 볼 수가 없다. 그래서 내용 파악 잘해두면 됩니다. 요즘은 반고흐처럼 행운이 없다. 밤하늘의 별을 볼 수가 없다는 걸 나타냅니다. 그러면서 사실 요즘 많은 사람들은 starry night 밤하늘을 즐길 수가 없다. 이해되겠지요? 따라서 요 색칠된 부분은 문장 삽입 이렇게 충분히 문장 끼워 넣기 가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결국 이것은 뭐 때문이다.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없는 것은 결국 because of. Because of는 전치사입니다. 뒤에 이렇게 명사구가 나올 때는 because of 전치사를 써야 됩니다. Of는 빠지면 안 됩니다. 바로 light pollution, 빛 공해 때문에 그렇다. 빛 오염. 자, 이것이 바로 이 글의 main topic입니다. 토픽 별표 한번 쳐볼까요? 됐습니까? Light pollution. 됐습니까? 아, 그 다음에 뭐 자질 잔잔한 문법들은 뭐 in fact는 as a matter of fact 사실, 지금 현재 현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럼 계속 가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most of us 우리들은 be familiar with 어디 어디에 친숙하다. 핵심 포인트 with 동그라미 전치사 쓰는 문제입니다. 우리 대다수는 결국 뭐다? Air, water, land. 결국 이제 공기 오염, 물 오염, 땅 오염 뭐 이런 거에는 친숙하다. We know that. 자, 이 that은 접속사입니다. 우리는 접속사를 알고 있다. 그런 것들은 앞에 있는 공기, 물, 땅입니다. 심각한 문제를 알고 있지요. 그래서 taking action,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에 사용된 이 ing는 우리는 뭐라 부른다? 현재 분사, 뭐 하고 있는. 왜? 결국 이거잖아요, 이걸. To solve. 자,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이 뭐다? 목적. 해석을 뭐하기 위해서. 자, 하지만 did you know 접속사 that입니다. 이 빛 또한 cause pollution, 오염을 일으킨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느냐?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빛 오염도 심각하다. 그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빛 오염은 빛 공해는 이렇게 딱 얘기합니다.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입니다. 이렇게 주어, 단수 주어, 단수 동사. 그 중간에 뭐다? 하이픈 보충 설명해 놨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내용은 뭔데? 바로 빛 공해의 보충 설명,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내용 한번 볼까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장소에 잘못된 시간대에 잘못된 장소에 너무 많이 빛이 있는 것. 이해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이 글쓴이가 말하는 빛 오염입니다. 잘못된 장소에 잘못된 시간 타임에 너무 많은 빛이 있다. 그러면 적절한 장소에 적절한 시간대에 빛이 적당하게 있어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Light pollution, 빛 오염, 빛 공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 우리가 좀 여기도 좀 기억을 해둡니다. 이렇게 요 내용도 같이 기억합니다. 뭐 빈칸 추론.
괜찮습니다. 또는 뭐 내용 일치, 불일치. 자, 요즘은 거의 모든 장소에 다 이렇게 빛 공해가 존재하지요. 이것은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은 그냥 숙어입니다. Have effect on. 중간에 serious는 아주 심각한, 우리 인간과 야생동물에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페이지는 185페이지. 사실 뭐 빛 오염, 뭐 공해 이런 부분들은 좀 익숙한 토픽이긴 합니다. 그래서 해석 자체가 뭐 어렵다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자면, 뭐뭐에 따르자면 이런 뜻입니다. 뭐뭐에 최근 보고서에 따르자면 89%에 우리가 보통 퍼센테이지가 나오고 of 달고 나오면은 바로 뒤에 주어를 봐야 됩니다. 주어. 이 주어가 단수면 뒤에 동사도 단수. 이 주어가 복수면 뒤에 동사도 복수. 지금 world's population 뭡니까? 저거 뭡니까? 단수. 그러면 뒤에 동사도 뭐다? 단수 동사. 어떻게? S 동그라미. 이런 거 됐죠? Percent of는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 그래서 여기는 지금 단수, 앞에 단수니까 전 세계 인구의 대략 89%가 자, 이런 하늘 아래에서 살고 있다. 어떤 하늘? That 다음에 are가 나오니 that은 무슨 격? 주어 역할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는 누구? Skies입니다. 선행사가 복수니 뒤에 또 뭡니까? 동사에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be동사 뭐 썼다? 복수 썼습니다. 이런 거 기억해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밤에 충분한 dark enough, 형용사 enough, 이 어순 기억합니다. 어순, 어순. 밤에 충분한, 충분히 어둡지 않은 그런 밤하늘 아래서 살고 있다. 그래서 enough에 관련된 어순, dark enough 어순 기억합니다. enough dark 하면 안 된다. 특히 대도시에서 자, 많은 사람들은 이 starry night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일단 뭐 빈도 부사는 여기서는 그거하고는 거리가 멀겠네요. 언급 안 할게요, 그냥. 아, 사람들은 자주 뭐 별이 많은 밤을 볼 수가 없었다. 됐습니까? 자, they can also, 자, 그들은 고통을 받다 할 때는 suffer from, 전치사 from을 좀 기억합니다. 전치사 from.
기억합니다. 고통을 받습니다. 어떤 문제를 고통받는다? 빛 오염이 결국은 sleep problem, 수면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 이유는 뭐 때문에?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Because 접속사가 나온 이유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밤과 낮의 natural rhythm, 자연적인 리듬 이되겠습니까? 낮과 밤이라는 이 자연의 리듬이 어떻게 된다? 바로 be disturbed by 이런 걸 별표 치면서 무슨 태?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그러면 방해하는 게 아니라 뭡니까? 방해 받습니다. 뭐에 의해서? 바로 인공 조명에 의해서. 인공 조명에 의해서 방해를 받기 때문에 수면 문제가 발생된다. 왜냐하면 낮과 밤의 리듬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방해를 받기 때문에. 됐습니까? 자, 이것은 우리 인간에 대한 우리 사람의 영향에 대해서 얘기했고, 됐습니까? 그 다음 뭐가 나온다? 그 다음에 야생동물이 나오겠습니다. 야생동물 역시 is threatened by 수동태 표시해 두고요. 그 위협을 받습니다. 바로 뭐 때문에? 그렇죠. 결국은 빛 공해 때문에 또한 이래죠. 지금까지는 사람 얘기했고 또한 이런 거 보면은 이런 부분들은 결국 문장 끼워 넣기 삽입. 이 다음부터는 무슨 내용 나온다? 그렇지요. 야생 동물에 관련된 새 내용이 나오겠지요. 이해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 또 바다 거북 얘기도 나올 것이고, 이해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또 동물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보겠습니다. 자, 새는 새인데 어떤 새냐면 that migrate와 migrate는 이주하다, hunt는 사냥하다, 밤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괄호치고 이렇게 수식합니다. that은 무슨 격 관계대명사? 그렇죠. 주격 관계대명사. 됐습니까? 밤에 이동하거나 사냥하는 새들은 요게 주어고 요게 동사입니다. 그들의 길을 찾아갑니다. 방법은 뭐 때문에? By입니다. 뭐뭐에 통해서. 바로 자연의 빛입니다. 이 동물들은 자연의 빛을 통해서 길을 찾아간다. 하지만 but 여기 보면 대도시의 빛이라는 것은 결국 뭐다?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기억합니다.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결국 대도시에서는 그들로 하여금 to wander off 이해되겠습니까? 어떠한 길을 벗어나도록, 벗어나 wander off 가도록. 자, wander off 이해되겠습니까? 길을 벗어나는 걸 wander off입니다.
대도시는 조명이 워낙 많으니까 이 빛에 의해서 이동하는데 조명이 너무 많으니까 본인이 가야 할 길을 벗어나서 가도록 만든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매년 millions of, million에 s를 붙이면 안 되는데 이렇게 of가 달고 들어오면서 수백만 마리의 이렇게 됩니다. 수백만 마리의 새들은 뭐합니까? 죽습니다. 뭐 때문에? 자, 전치사 다음에 동사 원형의 ing는 우리는 이런 걸 뭐라 부른다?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별표 쳐놓고 명사 자리에 동사 왔으니 동명사. 건물에 부딪힌 다음은 죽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at 앞에 수식합니다. That 다음에 have가 나왔으니 that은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는 누구다? 선행사는 buildings 복수네요. 그러면 동사도 뭐다? 복수. 그래서 뒤에 동사도 have라는 복수를 썼다. 됐습니까? 자, 밝은 빛을 가지고 있는 건물에 부딪힌 다음 죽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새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는 sea turtle, 바다 거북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겠습니다. 바다 거북. 자, 바다 거북은 쉽게 부사입니다. 뒤에 동사를 꾸미는 부사. 장소를 발견할 수가 없다. 어떤 장소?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네요. 이런 거 우리 뭐다? 형용사적 용법. 그래서 알을 낳는 장소입니다. 알을 낳을 장소. 이걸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나오겠지요. 이유를 나타내는 since, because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이 beach 해안가가 어떻게? 너무 어떻다? 밤에 밝습니다. 이런 거 한번 볼까요? 해안가가 밤인데 너무 밝아요. 그래서 밝다 보니까 이 그 바다 거북이 알을 낳을 장소를 쉽게 찾을 수가 없다. 됐습니까? 자, 또한 덧붙여서 또한 계속 안 좋은 문제가 나올 것입니다. 많은 이 baby sea turtle, 그러니까 어린 이 바다 거북들은 여전히 죽습니다. 뭐 때문에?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접속사가 나왔다는 것은 뭐다? 뒤에 주어 동사가 되겠지요. 자, 그래서 인공 조명이 이런 표현 artificial light입니다. 이 인공 조명이 됐습니까? Draw them away from the ocean. 이 그 새끼 바다 거북은 바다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조명 빛 때문에 이 친구들이 바다로 들어가지 않고 그쪽으로 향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바다로부터 점점 그들을 멀리 떨어지게 이끈다. 이해되겠습니까? Draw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끌다인데 바다로부터 멀리 떨어지도록 그들을 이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draw them, 그들을 이끈다. 어떻게? Away from the ocean. 이해되겠습니까? Away from, 멀리 떨어지도록 이끈다.
결국 이 너무 밝은 조명이 새뿐만 아니라 바다 거북에도 영향을 미친다. 자, 마지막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light pollution, 빛 공해라고 하는 것은 어떻다? as 원급 as 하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뒤에 동사가 나오니 여기는 주격 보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형용사 원급이 들어옵니다. 이 자리에 ly 붙은 부사가 들어올 수는 없다. 비동사 때문에. As serious as, as 형용사 as, 다른 형태의 오염만큼이 어떻다? 그만큼 심각하다 뜻입니다. 됐습니까? 아, 여기서 이 부분은 뭐 그냥 뭐 서술 기억합니다. 서술 알겠지요? 빛 공해는 분명히 다른 형태의 오염만큼이나 심각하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we have to find a way, 어떻게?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니 우리는 이를 무슨 용법? 형용사죠. 용법 기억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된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이 do not 뒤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요? Do not. 반복, 반복이니까 결국은 이거겠습니다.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 그러면 자, find ways to solve the problem이 요 사이에 들어와야 되겠다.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발견해야 되는데 발견하지 못한다면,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find라는 동사 이게 와야 되니까 do not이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 이때 do 대신에 비동사 are를 쓰거나 이런 게 들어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됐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뭐 할지도 모른다. may의 의미는 뭐뭐일지 모른다와 두 번째는 뭐다? 뭐뭐 해도 좋다. 허락했습니다. 허락. 여기서는 일지 모른다. 별을 볼지도 모른다. 오직 in our dreams or painting. 우리 꿈 속에서나 그림 속에서만 별을 볼지도 모른다. 이 말은 별을 아마도 볼 수가 없을 것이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4과는 빛공해에 대한 내용을 설명했고 그 빛공해가 우리 인간 그리고 야생동물에게도 아주 큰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to부정사 포함해서 수동태 그리고 잔잔한 뭐 형용사, 전치사, as 원급 as 포함해서 여러 가지 보아야 할 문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